그 일일구 전화하시죠.
일일이에요. 일일구는 불, 불난데고 일일이는 경찰이고 일일구는 소방서예요.
일일구에 알고 있으니까 걱정 마시고.
근데 왜 일일구에 전화하시라고요?
그러면 뭐, 뭐, 뭐 해야 되는데?
사장이 뭐 해야 하는지 제가 가르쳐 드릴까요?
지금 출근하는 게 정상입니까? 예. 사장님 대화하십시오. 왜 오늘 봅니까? 가족들한테 떳떳. 여기는 사장실의 공간이 아니라 전 직원의 공간입니다.
들어오지 마시라고.
전 직원의 공간입니다. 전 직원의 공간입니다. 어!
들어오지 말라고.
춘천 엠비씨 어떻게 이끌어 나가실 겁니까?
필러를 만들겠다고 해놓고 오 개월 동안 왜 한 개도 안 만들었죠?
그거로 인해 사장이 징계한 것은 부당노동행위고 부당징계라고 판정을 받았습니다.
아니, 답변을 하세요. 왜 오 개월 동안 필러 만든다고?
필러 하나에 춘천 엠비씨를 이렇게 파탄 지경 만드셨습니까?
필러를 하나도 안 만드는 것도 내가
아니죠. 만들려고 준비하고 있었고요.
오 개월 넘었는데 하나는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
당신 말대로 엠비씨의 주인은 대주주입니까? 다시 한번 묻습니다. 엠비씨의 주인이 당신 말대로 대주주입니까?
조합원들 없는데 들어와서 한가하게 골프 보니까 좋습니까? 편안합니까?
최소한 방송사 사장이면은 엠비씨에 뭐가 나오는지 모니터를 하세요. 이렇게 텔레비전 엠비씨 다 설치해놓고 방송에 뭐가 나가는지도 모르고 계시는 게 방송사 사장입니까? 송재우 사장님 혹시 엠비씨 좀 보고 계시나요?
아, 볼 때도 있고 안 볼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아, 볼 때도 있고 안 볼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떤 업무를 하고 계세요? 골프는 왜 끕니까?
근무 방해하지 말고 업무 방해하지 말고 나가서.
무슨 골프 보는 게 업무입니까?
그런 거 다 업무의 일종이니까 그거 걱정하지 말고. 그런 거 다 업무의 일종이니까 그거 걱정하지 말고. 그런 거 다 업무의 일종이니까 그거 걱정하지 말고.
골프 채널 보는 게 업무의 일종이라고요?
티비 보는 것도 다 업무의 일종이니 걱정하지 말고. 나가라고. 응? 여기서 나가라고. 업무 방해니까
아유, 오 분 뒤에 나갈 거라고요. 오 분 뒤에.
나가라고. 여기서. 나가라고. 응? 나가라고.
춘천 엠비씨를 메롱 엠비씨, 골프 엠비씨라 부릅니다. 파업 때 나오셔가지고 골프 치는 게 골프 보는 게 정상입니까? 엠비씨가 뭐가 나가는지 확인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뭐 하는 겁니까? 이게 부끄럽지도 않습니까 이게?
네? 말씀해 보세요. 사장을 쪽팔지 않습니까? 여기 집회 시위 현장이고 이거 체증하면 불법인 거 아세요? 몰라요?
왜 자꾸 우리 집회구역에 차를 대세요?
차국장님, 차 안에 태극기 꽂고, 꽂고 다니는 게 정상입니까 이게 지금?
못하게 또 막아가지고 지금 와서 신변 좀 보호해 주십시오.
핸드폰 거꾸로 들으셨어요?
핸드폰 거꾸로 들었다고요. 이거 업무용 차량에 정상입니까? 이거 갖고 다니는 게 지금? 태극기 집회 나가세요. 살려달라고 하세요 가서. 그렇게 불안하면 태극기 집회 가서 송재우 나 살려달라 얘기하세요.
나가라고 여기서. 나가라고 여기서.
석준이한테 이렇게 찍으시던데 이렇게 모욕감을 주셔도 돼요? 이게 뭡니까 이게 이게 이게
창피하지 않으세요? 비상 상황인데.
여기 집회 신고 지역이에요.
지금 뭐 하는 짓이에요 지금?
아, 계속하세요. 계속하세요. 멋있네요.
지금 뭐 하는 짓이에요 지금?
아, 계속하세요. 계속하세요. 멋있네요.
지금 뭐 하는 짓이에요 지금?
아, 계속하세요. 계속하세요. 멋있네요.
지금 뭐 하는 짓이에요 지금?
아, 계속하세요. 계속하세요. 멋있네요.
카메라 스톱됐다고요. 네, 다시 찍으세요. 한번. 경영국장 이런 분 모시는 게 창피하지도 않으세요?
국장님 잘 생각하세요. 이게 이게 정상이십니까 이게? 정상이십니까 이게? 사장님
서로 서로 지킬 선을 지키자고 내가 얘기를 하잖아요.
얘기를 안 하시잖아요.
지킬 선이요? 법은 지켜야죠, 법은.
법 안 지킨 거 누굽니까? 여기 집회 신고진 지역이고 여기다 차 대면 안 돼요. 그게 법이에요.
그래요?
네.
경찰 연락하셨어요? 아까 거꾸로 드시던데.
연차 있는 윗사람들한테 최소한 기본 예의는 지켜주세요.
노조에 대해서, 회사에 대해서 못할 짓, 못된 짓을 한 것은 회사와 사장이에요. 부당 징계하고 징계권 잘못됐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가 한 게 누굽니까?
그럼 그걸로, 아니 그걸로 끝내지 왜 퇴진운동까지 해?
그게 왜 끝나요? 그게 안 끝났잖아요. 이십오를 가져간 게 누군데요? 그러니까 지금 그 문제는 여전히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있는 거잖아요.
차는 막지 말라고요.
차 누가 막았습니까?
가시라고요.
가라고요.
아니 여지껏 막다 지금 가라 그랬잖아요.
항의했잖아요. 저희가 얘기하자고.
그런 용기 있으면 송재우 사장한테 얘기해보세요. 여기까지 안 왔지. 왜 못해요?
얘기할게요.
할 대로 한다고.
송재우는 퇴진하라. 송재우는 퇴진하라.
우리가 춘천에 왔다.
송재우는 물러가라! 송재우는 물러가라!
아니, 사장이 여기 모처럼 퇴, 저 출근해가지고, 아니, 사장이 집무실에서 뭐 채널도 좀 볼 수 있지.
왜 얘기를 그만합니까?
이런 식으로는 대화 안 되잖아요.